안녕하세요. 지금은 코드입니다. 오늘 즐거리 이세계 마크 모험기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일단은 나무 버튼. 홉. 오, 겐지. 오케이, 겐지. 겐지, 겐지, 히어로 갤러리, 겐지, 겐지, 겐지. 오, 간지인데? <laughs>
捨てず。
자, 이렇게 됐고, 오늘은 또 역시, 원래, 리치? 이거를 해가지고 하려 했는데, 저는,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갑옷을 모으는 거였잖아요? 이 장비를 모으는 게 아니고, 뭐, 무기나 이런 거. 그래서, 오늘은, 뭐야, 이거 책이 왜 이렇게 많냐? <laughs> 딱히 딴 거 안 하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미궁 가야 되네. 미궁 잡고 다음 히드라인데, 어우, 렉, 히드라는, 갑옷이 나오긴 하죠. 자, 그러면은, 어디로 가야 될까? 이거다. 지하로 들어가는 길이, 딱 여기 들어가는 길입니다 하고 있네. 자, 그러면은, 횃불을 상당히 많이 쓸 것 같으니까 한 세트 준비하고, 하하고, 지금 먹을, 이래 둡시다. 오케이, 가자 가자 가자.
에? 에? <laughs> 해플 게이드? 해볼까? 요 던전에 뭔가 숨겨진 방이 있다고 했던데? 그 방 안에 꽤 좋은 곡괭이가 있다고 하던데? 이런 거 다 파밍하고 갈까요? 아, 하긴 해야겠다. 아이언우드 주개바 같은 거 먹어야 되니까. 보이면 파밍하고, 아니면은, 웬만하면 그냥 하지 말도록 하죠. 바로 내려가는 길 찾았는데? 오케이. <laughs> 오, 자꾸 소소리가 나. 불안하게. 오케이. 아, 자꾸 소소리가 나. 불안하잖아. 밑에인가? 이 정도로 둘러봤는데 없으면 없는 거야.
불안해, 불안해. 또 돌아다녀 봅시다.
Double. Triple kill. Double kill. Triple kill.
왜 안 맞아?
Double kill. Double. Quadruple kill. Quintessential kill. Double kill. Triple kill.
후, 좀 집중했다. <laughs> 이쪽. 왼손의 법칙. 무조건 왼손으로. 오! 오, 독 안 걸렸다.
여기는 steel leaf랑 ironwood가 이렇게 들어오네. 그러고 보니까 여기서 풀 같은 그 자원을 얻긴 하는데 왜 안 보일까? 아, 여기 있다. Steel leaf. 한참 많이 구해야 될 것 같긴 한데. 오! <laughs> 아, 시험해라는구나, 내가. 아, 그냥 해야지. <laughs>
Double kill. Double kill.
우와, 위험했다. 순간 내, 뭐, 느꼈다, 느꼈다.
제가 그 순간에 그 찰나에 그걸 느꼈습니다. 이거를. 아, 이건 있고. 근데 이거 먹는 건데. 돌 필요 없으니까 돌 넣자. 오, 두 개나 찬다. <laughs> 오, 보스방.
Double kill.
보스방 깨고, 일단 오늘의 미궁 탐험 여기서 끝냅시다. 다음이나 다다음 주에 한 번 더 히드라 잡고 한 번 더 미궁 돌긴 해야겠다. 오, 잠깐만. 이제 이거 깰 수 있었어, 이거? 오, 너무 놀랐다. 이게 멀티를 위해서 여러 개 주죠, 이걸. 하, 버리고. 트로피 갖고. 또 버릴 게, 샤모어 키핑 이게 뭐지? 모르겠네. 일단은 갖고 있읍시다. 혹시 모르는 거니까. 버릴 게, 이거 뭐 갖고 있어? 도끼, 도끼. 그렇지. 그러고 보니까 이 도끼, 아, 자꾸. <laughs> 아, 다른 게임하다가. 이게 도끼처럼 쓸 수 있을 텐데, 이게. 그걸 왜 갖고 와? 됐고.
오케이. 리프 상의가 없지요. 아, 오케이. 어차피 한 번 더 오기로 올 거라고 했으니까 이거 하나 먹어두는 게 좋죠. 잘, 리프 상의, 이렇게. 스텔리프. 이건 하나밖에 못 얻었네. 일단 대충 다 봤습니다. 이 가지고 숨어 있다는 그 던전이라 해야 되나? 그 방을 한번 찾아봅시다. 어떻게 숨어 있을까? 여기 있다. 이 벽 안쪽에 이게 이런 게 막 있어가지고 위험하긴 한데, 또 이거 캘라면은 TNT를 쓰긴 또 해야 되는데 엄청 위험하죠. 그래서 이 안에 뭐가 있을까? 에메랄드. 오! 엔더 상자? <laughs> 넬름마. 이건 뭐 안 쓸 거니까 됐고, 그다지? 이런 거는 뭐 챙겨놔줘야지. 그래서 버릴 거. 나는 스틸 리프니 뭐니 이런 게 좀 많이 있을 줄 알았는데. 풀 세트이다. <laughs> 근데 지금 챙긴 스틸 리프만 해도 이미 풀 세트 완성이고, ironwood도 거의 비슷할 거고. 자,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됐습니다. 일단 집으로 가죠. 그리고 얍, 아, 스틸, 스틸 리프가, 그치, 4개. 그냥 풀 세트이죠, 4개가. 아이언. 아이언도 풀 세트이긴 한데, 아, 뿌리가 없네. 뭐야. 상인 있고, 좀만 더 구하면 될 것 같네. 다음 시간에 히드라 하는 김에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, 히드라를 여러 마리 잡아야 된단 말이죠. <laughs> 아, 오늘은 좀 힘들었다. 로그라이크 미궁과는, 아, 뭐야 이거. <laughs> 미궁과 또 다른 힘듦? 뭔가 할만했죠. 이 황혼의 숲 미궁 같은 경우에는 할만하다는 게 참 좋아요. 대신 벽을 아마 못 부술 겁니다. 부술려면 아마 오랫동안 그걸 해야 됐나 그랬을 것도 아마 기억하고 있고, 근데 이 버전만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네. 자, 오늘 여기까지. 제가 마셨나요? 즐거운 마셨다면 채널 구독하기, 영상 좋아하기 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치킨! 구독 눌러주세요.